자, 오늘도 유진로봇의 정말 좋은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한 주의 첫날이 월요일째부터 국내 양시장이 다시 한번 강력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코스피는 4%가 오른 5298포인트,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4.3%가 오른 1127포인트에 마감을 하면서 오늘 2000개 이상 종목들이 상승을 하면서 마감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도 투자 경고와 주의가 풀리고 나서 금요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면서 조정세를 준 모습이었지만, 오늘 2월 9일자 같은 경우에는 아침 시초가 1.4% 갭상승한 32,000원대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무려 24%까지 오른 이후에 금일 정규시장은 19.5%가 오른 38,000원대 마감을 하면서 현재 프리마켓 시장에서도 강세를 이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강프로가 언제부터 영상을 올려드렸습니까? 바로 밑에 보시면 하나주식연구소의 지난달인 1월 7일자부터 해서 유진로봇 주가 전망이라고 해서 지난 1월 7일 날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 주가 얼마였습니까? 바로 14,450원일 때부터 굉장히 다른 로봇주들에 비해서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해서 유진로봇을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촬영을 해드렸고, 밑에 보면은 제가 지난 2월 6일 같은 경우에도 하나주식연구소에다가 유진로봇을 올려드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주 금요일자 이 영상을 촬영했을 때도 지난주 금요일처럼 흔든 이유는 뭐냐면은 다시 한번 주가를 붙이기 위한 세력들의 주가 핸들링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처럼 다시 한번 급등세가 나와줬다는 거를 직전에 올라갔었던 4만원을 뚫고 나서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세력의 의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삼성자산운용이 지분 5%를 투자한 이유 자체가 물론 유진로봇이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고 나서 투자했을 가능성도 있기는 하지만, 중요한 거는 바로 삼성전자가 차후에 진행하는 바로 이 무인공장에 유진로봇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래서 차근차근 지분 투자를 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진로봇과 삼성전자와의 중요한 관계성을 제가 리포트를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보신다고 하면 앞으로 유진로봇의 성장성에 대한 내용들을 명확하게 알아가실 수가 있으니까 오늘 영상은 집중을 해주시고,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와 좋은 댓글들을 많이 달아주신다면 앞으로도 꾸준하게 유진로봇의 좋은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와 좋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자 유진로봇의 매매 추이를 본다고 하면은 누가 매도하고 누가 다시 한번 매수를 했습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주 금요일날 개인들 같은 경우에는 유진로봇의 매수세가 들어왔지만 오늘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개인들은 매도 포지션을 잡았고 그 물량들을 외국인과 기관과 금투와 기타 법인에서 쓸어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자 개인들이 매도한 이유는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장세 자체가 널뛰기 장세다 보니까 내일 다시 하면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아마 오늘 개인들 같은 경우도 매도 포지션을 잡았을 가능성이 높기는 하지만 충분히 제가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도 저는 10만원 이상대까지 올라갈 재료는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분석 리포트를 보기 전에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에 입장을 해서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꾸준하게 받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자 종가 베팅에 참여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오늘 같은 상승장에 무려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간 분들도 있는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내가 사는 종목들을 왜 이렇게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고민이 있는 분들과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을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을 하시면 당장 화요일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받아갈 수 있는 종가 베팅 운영방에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빠르게 입장 신청 먼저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한 주의 첫날부터 국내 증시가 급등세가 나와주면서 지난주 금요일날 종가 베팅에 참여하신 분들도 무려 50%에 육박하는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들도 지금부터 영상만 집중하시면 당장 내일 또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영상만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2월 6일자 종가 베팅으로 참여하신 분들이 어떤 종목을 공략을 해서 오늘 수익을 가져가 있는지 먼저 주가 점검 한번 하고 입장하시는 방법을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2월 6일 날 첫 번째로 공략한 종목을 밑에 보면은 2시 31분에 정확하게 추천을 잡아드린 반도체 빅사이클과 2026년 HBM 수혜가 기대가 되는 예스티 종목을 첫 번째로 공략한 걸 볼 수가 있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2시 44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지난주에 삼성자산운용에서 지분 5% 투자를 강행한 유진로봇을 두 번째로 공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공략한 종목은 동일하게 2시 45분에 추천을 잡아드린 한화계열사에 편입이 되어 있는 국내 태양광 에너지 대장주 중 하나인 한화솔루션까지 총 세 가지 종목을 공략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월 6일날 예스티 같은 경우에 종가 가격은 5.67%가 오른 22,350원에 금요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2월 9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 3.58% 갭상승한 23,150원에 출발을 하면서 오전 장중고가 지난주 금요일 몇 프로 급등이 나와줬다? 11%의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첫 번째 종목인 예스티를 공략해서 11%대 급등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공략한 종목은 바로 유진로봇인데 지난주 2월 6일자 종가 가격은 마이너스 6.3% 하락한 31,800원에 금요일 장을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2월 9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1.4% 갭상승한 32,250원에 출발을 하고 오전 장중고가 지난주 금요일 대비 몇 프로 급등이 나와줬다? 무려 24%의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두 번째 종목인 유진로봇을 공략해서 24%대 급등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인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현재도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2월 6일자 같은 경우에는 무려 장중에 21%까지 오른 이후에 종가 가격은 9.38%가 오른 40,800원에 금요일 정규시장 마감한 모습이지만, 자, 오늘 2월 9일 어떻게 됐습니까? 아침 시초가는 보합권에 출발을 했지만 오전 장중고가 전일 대비 무려 몇 프로 급등이 나와줬다? 21%의 급등세를 가져가면서 세 번째 종목인 한화솔루션까지 공략을 해서 오늘 아침에 21%대 급등 수익 잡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텔레그램 운영방에 입장을 하신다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매일마다 종가 베팅으로 공략하는 종목들을 제가 매매일지에다가 꼬박꼬박 작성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2월 6일 금요일날 예스티 같은 경우에 오늘 11% 급등, 한화솔루션도 어떻습니까? 17% 이상 급등, 유진로봇도 24%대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세 가지 종목을 다 공략을 하셨다면 오늘 아침에 무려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처럼 이렇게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받을 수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 같은 경우는 따로 돈 들어가는 거 없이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는데, 무료로 입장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번호 올려놨습니다. 010-8114-5234 번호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고 채널 댓글에다가 구독이라고 작성해 주시면은 실시간 입장하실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남겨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입장하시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상단에 고정된 메시지라고 올려놨는데 종가 베팅 종목에 추천되는 시간은 정규 시장이 마감되기 전인 2시 30분에서 3시 10분 사이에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딱 세 가지만 공유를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매매 원칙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공략하고 나서 5%에서 15%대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이 나와준다면 욕심만 부리지 말고 자율적으로 익절만 진행하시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저희 시청자분들도 매일 아침마다 기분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무료 입장하시는 방법은 저희 채널 먼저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신 다음에 010-8114-5234 번호로 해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실시간 입장할 수 있는 텔레그램 운영방 링크를 남겨드릴 겁니다. 이번 주가 지나면은 다음 주에 대한민국 명절이기 때문에 이번 주만 참여하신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설날에 사용하실 돈들을 충분히 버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서둘러서 입장을 하셔야 당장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 세 가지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잠깐만 정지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 번호로 어떻게 하시면 된다, 구독이라고 해서 문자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삼성전자와 유진로봇 관련된 내용에 따른 분석 리포트를 본다고 하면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분을 5% 투자했다라는 거는 정말 그냥 단순하게 투자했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 1월 달에 영상 올려드렸을 때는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해서 저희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에는 바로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로봇 액티브 ETF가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로봇 산업의 성장에 발맞춰 우량 종목인 유진로봇의 비중을 늘린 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내용은 실질적인 매출 가시성인데 현재 삼성전자가 인수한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매출보다는 현재 유진로보틱스의 매출이 더 크게 나오고 있다는 거는 지금 현재 엄청나게 저평가가 되어 있음을 볼 수가 있고, 또한 유진로봇은 디스플레이나 자동차 부품 자동화 라인에서 대규모 수주를 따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로봇 기업 중에서도 드물게 실적이 찍히는 단계에 들어간 거는 사실상 현재 유진로봇밖에 없기 때문에 그걸 알고서 삼성에서 지분 투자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전략적인 파트너를 미리 선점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경영권 참여가 목적이 아니라 삼성그룹의 무인공장 로드맵에서 유진로봇이 필수 파트너가 될 수 있다라는 판단 아래 그 성장 잠재력을 미리 선점하려는 의도가 굉장히 큰데, 차후에는 무인공장에 바로 유진로봇의 기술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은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한 것처럼 차후에는 콜옵션을 행사하면서 추가적인 지분 투자까지도 생각을 해볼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유진로봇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삼성이 2030년도에 진행하는 바로 이 무인 공장이 어디에 필요할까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자, 밑에 보면 첫 번째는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바로 자율주행 솔루션 AMR과 바로 라이다 기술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공장은 진동과 먼지에 극도로 예민한데 유진로봇의 고카트 시리즈는 바닥에 별도 마커 없이도 정밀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고 자체 개발한 3D 라이다 센서로 센티미터 단위의 정밀 제어도 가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수백만 원짜리 반도체 웨이퍼 박스를 충격 없이 안전하게 무인 이송하는데 핵심 기술이다 보니까 가장 먼저 무인 공장에 들어갈 수 있는 기술력이 보다 유진로봇의 자율주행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유진로봇은 지난 35년간 자동차나 반도체 분야에서 자동화 설비를 구축을 해왔으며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것을 넘어서 서로 다른 제조사의 장비들이 섞여 있는 공장에서 로봇이 원활하게 소통하고 협업을 할 수 있는 통합 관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능력, 이것이 바로 유진로봇의 핵심 경쟁력인데 차후에 무인 공장에 사람이 없을 때는 이러한 smart factory SI 시스템 자체가 정착이 되어 있어야 사람 없이 무인 공장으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와 두 번째 내용만 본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가 왜 지분 투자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인 custom AMMR 기술을 본다고 하면은 자율이동 조작 로봇의 약자인데 단순하게 이동만 하는 게 아니라 로봇팔이 결합돼 부품을 집어옮기고 나사를 조이는 것까지 스스로 수행하는 사실상 휴머노이드와 비슷한 로봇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30년 무인공장에서는 사람의 손이 하던 정밀 조립 업무까지 이 로봇이 대체해야 되기 때문에 유진 로봇에 맞춤형 기술이 공정 곳곳에 투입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지금부터 만약에 유진 로봇 같은 경우에도 이러한 핵심 기술력을 알아보고 나서 삼성이 지분 투자를 했다라는 거는 유진 로봇의 기업 가치 자체가 굉장히 성장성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몇 프로가 올라갔습니까? 삼성전자가 인수하고 나서 지속적으로 적자 기업에도 불구하고 무려 2500%대까지 상승을 했는데, 유진 로봇의 지분을 투자하기 전에 먼저 뉴로메카라는 기업에다가 삼성자산운용과 액티브 자산운용이 10% 정도의 지분 투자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협동 로봇을 만들지만 바로 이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로봇 손을 비롯해서 협동 로봇을 만들기 때문에 차후에 협동 로봇 관련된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준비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유진 로봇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는 그 로봇들을 바로 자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진 로봇에다가 저는 지분 투자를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차후에 하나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그렇다면은 삼성의 협동 로봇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생산을 누가 가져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데, 현재 삼성전자의 보핏이라든지 볼리라는 로봇을 현재 위탁 생산하고 있는 회사는 바로 인탑스라고 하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국내 기업이 하나가 있는데, 이미 LG전자가 인수한 베어로보틱스의 서비스 로봇이라든지 삼성의 볼리나 보핏 같은 로봇을 현재 독점해서 생산하고 있는 국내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삼성전자가 지분을 투자하는 회사들과 묶여있고 이 value에 포함되어 수 있는 종목이라면 저점에 사놓기만 하더라도 앞으로의 큰 성장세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도 삼성이 인수한 레인보우로보틱스처럼 앞으로는 정말 2000% 이상대까지 오를 수 있는 보다 가치는 충분하다라는 거를 저희 시청자분들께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장기 이평선이 버텨주고 있는 3만원 초반대까지 조정세를 주고 난 이후에 제가 얘기 드린 것처럼 N자 반등폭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중요한 거는 제가 저희 시청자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상장 신고가라든지 52주 신고가를 올리는 거는 개인들이 절대로 할 수가 없고 세력들이나 기관이나 외인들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직전에 올라갔었던 이 상장 신고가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은 그 위에는 뭐가 없다? 매물 자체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주가를 더 끄집어 올리기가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그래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상승했을 때 매수하는 것보다는 주가가 올랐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또 뭐가 온다? 조정세가 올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 어느 가격까지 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 35,000원 정도 이하로 다시 한번 추세를 줬을 때 모아가신다고 하면 앞으로 유진로봇 같은 경우에는 상장 신고가를 넘어서 5만원에서 충분히 차후에는 주가 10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확실하기 때문에 저점을 줄 때마다 꾸준하게 모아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번 2월 달에 강프로가 히든 종목 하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바로 삼성전자가 콜옵션이라든지 지분 투자한 게 아니라 직접적으로 이 회사한테 금액을 투자한 회사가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이번 연도에 바로 HBM 관련된 내용 때문에 저는 투자를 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부터 영상만 집중을 하시면 2월달과 3월달에 초대박 날 수 있는 삼성전자가 투자한 회사 하나를 얻어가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확인하시고 나서 빠르게 신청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강프로 시청자분이라면 26년 상반기를 이끌어갈 히든 종목, 즉 삼성전자가 26년 새해부터 96억을 투자한 이 기업을 보내드릴 겁니다. 반도체 빅사이클을 타면서 바닥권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는 상황으로 최소 150에서 300% 상승 가능성이 유력한 종목인데 증권사에서도 현재 매수 리포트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HBM 시장의 핵심 장비를 만드는 기업으로 ASML과 KLA 같은 글로벌 거대 기업들이 독점하는 시장에서 국내 최초 12인치 오버레이 장비 양산에 성공한 바로 이 기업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2026년도는 이 기업이 실적 퀀텀 점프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1250억대 전년 대비 무려 39%가 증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적자에서 벗어나 189억 원대 흑자로 전환했는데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증권가의 목표 주가입니다. 현재 2만원 초반대에서 거래되는 이 종목은 증권가에서도 무려 목표 주가를 6만원대까지 올려잡았으며 삼성전자의 HBM 수율 개선이 본격화가 되면서 이 기업의 패키징용 오버레이 장비 수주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놓치면 정말 후회할 수 있는 종목인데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올려드린 번호 뭡니까? 010-8114-5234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은 150%에서 300% 급등이 예상된 삼성전자의 26년 최대 수혜주 이 종목을 보내드릴 텐데 이 종목을 받고 나서 저희 시청자분들도 조금만 분석을 한다고 하면은 이번 연도에 왜 상반기 대박이 날 수 있는지를 바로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급등이 예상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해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보내드릴 거라서 참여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010-8114-5234번으로 해서 폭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착순으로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제 번호로 폭등이라고 해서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